북한 인권단체가 6.25 한국전쟁 발발 70주년을 맞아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전쟁의 참상과 역사, 의미를 설명하기 위한 역사 그림 동화집을 출간했습니다. 한국의 북한 인권단체인 사단법인 물망초는 30일 한국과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6.25 전쟁 발발의 배경과 경과, 결과 등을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 한글과 영어를 나란히 실은 역사 그림 동화 6.25가 뭐예요란 동화집을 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역사 그림 동화집은 역사와 인문, 여행 작가인 황인희 씨가 편찬하고 전인범 예비역 중장 등 예비역 장성 3명이 감수를 하면서 사실에 입각한 정보를 실었으며 삽화를 통해 어린이들이 쉽고 친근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다고 물망초 측은 설명했습니다. 책 발간을 기획한 박선영 물망초 이사장은 이 책을 통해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한국전쟁에 대해 보다 정확하고 진실되게 알릴 수 있게 될 것이라면서 자유의 가치를 알고 인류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